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입니다. 휴대용 냉장고 RT25는 언제 어디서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솔루션입니다. 이 제품은 마이너스 20도까지 빠르게 냉각되며 냉장과 냉동 기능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앱 제어 시스템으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고 두 가지 냉각 모드를 지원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용과 가정용 전원 모두 사용 가능하며 듀얼 냉각 기술로 빠르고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RT25와 함께 캠핑의 즐거움을 더욱 업그레이드 시켜보세요. 두 번째 상품입니다. MIWIWHOLE 차량용 냉장고는 18리터의 대용량으로 여행 중에도 다양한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20도까지 빠르게 냉각되는 압축기 냉각 방식을 사용하여 얼음과 아이스크림까지 보관이 가능합니다. 정밀한 온도 조절을 통해 원하는 온도를 정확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자동차와 가정용 전원 모두 사용이 가능해 어디서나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름 휴가와 캠핑 또는 장거리 여행에서 필수적인 제품으로 신선한 음식을 언제든 즐기세요. 세 번째 상품입니다. 이 차량용 냉장고는 마이너스 20도씨까지 빠르게 냉각되며 육류, 해산물, 아이스크림 등을 완벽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12V와 24V 차량 전원은 물론 가정에서도 사용 가능하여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 앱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저소음 설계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중 도어 디자인과 이동식 바퀴로 휴대가 간편하며 리튬 배터리 옵션까지 제공해 야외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네 번째 상품입니다. 이 차량용 냉장고는 강력한 냉각 성능으로 마이너스 20도씨까지 온도를 빠르게 낮춰 다양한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12V와 24V 모두 지원하여 자동차와 가정 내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블루투스 연결로 온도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소음 설계로 인해 장거리 이동 중에도 소음을 최소화하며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방전 보호 기능으로 차량 배터리 수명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입니다. 이 차량용 냉장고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최대 마이너스 20도까지 냉각이 가능하며 고온에서도 내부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60W의 낮은 소비 전력과 12V, 24V, 220V의 전압 옵션으로 다양한 전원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저소음 설계로 야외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편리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바퀴와 손잡이로 이동이 용이하여 차 안에서뿐만 아니라 야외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입니다. 이동식 냉장고는 실내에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냉장고로 블루투스 앱을 통해 간편하게 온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이너스 20도씨부터 20도씨까지 조절 가능한 온도 범위를 제공하며 강력한 압축기 냉각 기술로 빠르게 원하는 온도로 설정 가능합니다. 12V, 24V 차량 전원뿐만 아니라 220V 가정용 전원도 사용 가능해 캠핑, 낚시, 장거리 운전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저소음 설계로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에너지 효율적이어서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합니다. 일곱 번째 상품입니다. 이 차량용 냉온장고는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냉장 기능으로 실내 온도보다 최대 마이너스 25도씨 낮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온장 기능으로 60도씨까지 가열이 가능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소형 디자인으로 차 안은 물론 캠핑이나 사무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12V 차량 전원으로 작동하며 어댑터만 있으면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조용한 모터와 팬이 장착되어 소음 없이 음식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